안녕하세요. 수험생을 위한 핫한 팩트, 핫팩 뜯어주는 남자 김택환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개학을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시점이에요. 지금 어때요? 밖에 나가보면 봄바람 불어오죠? 굉장히 우리의 마음도 싱숭생숭할 거예요. 우리 여자친구, 남자친구 손도 잡고 데이트도 하고 싶고 그렇게 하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럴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도 머리로 알고 있어요. 이럴 때가 아니에요. 정신 차려야 되고요. 단어라도 하나 더 외워야 되는 그 시점인 겁니다. 봄바람은요, 대학에 가서 내년에 누리시면 돼요. 물론 대학에 가도 안 생겨요. 근데 실제로 이 시기가 되면 우리 대부분의 고삼 친구들이 힘들어지는 타이밍이 됩니다. 내신 당장 해야 되죠. 근데 또 수행평가도 해야 되고 할 게 정말 많잖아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개학 후 모두가 힘들어지고 있는 이 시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중할 수 있는 공부법입니다. 자, 일단 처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무엇보다도 계획이 중요하다예요. 방학이 끝나고 개학을 하면서 되게 시간이 부족하다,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라고 느끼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계획을 해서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우리가 일주일치의 단위를 가지고서 짜게 될 텐데 칠 일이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일요일은 비워놓으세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육 일에 대한 계획을 짜면 됩니다. 그럼 이때 어떻게 하느냐? 내가 일단 가장 무조건 해야 되는 것들, 안 하면 절대 안 되는 것들이라고 생각하는 것부터 요일별로 먼저 계획을 세워 놓으시는 거예요. 그럼 그게 가장 맨 위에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또 해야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요일별로. 그런 부분들을 그 아랫부분에다가 이렇게 차례차례 정리를 하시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계획표를 가지고서 우선순위에 맞게 차곡차곡 학습을 하시면 그대로 플랜이 시행이 되는 거겠죠. 자, 근데 사실 우리가 사람이잖아요. 계획한 대로 다 안 될 수 있어요. 그럼 그게 어떻게 될까요? 조금씩 조금씩 밀리게 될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비워놨던 그 하루에, 일요일에 싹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일주일 동안 계획했던 것들이 완벽하게 끝나게 되겠죠? 이게 베스트이기는 한데요. 어떤 사람은 그 여섯 개 계획을 짠 것 중에서 삼 일만 지킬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하루 딱 지키고 나머지는 잘 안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하루도 혹은 그 삼 일도 여러분이 해냈다는 겁니다. 이게 쌓이고 쌓이면 결국 또 그만큼 여러분의 공부가 쌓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다 결과로 보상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계획을 짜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어, 내가 이 시간을 잘 통제해서 쓰고 있는가? 라는 궁금증이 생기게 될 거예요. 그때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이 타이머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 간단합니다. 실제로 내가 공부한 시간이 몇 시간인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 딱 공부 시작할 때 눌러놓고 공부를 하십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화장실도 갈 수 있고 뭐 밥 먹으러도 가야 되고 여러 가지 쉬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때마다 일시정지를 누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생각보다 공부 시간이 처음에 많지 않을 거예요. 저도 이런 거를 해봤을 때 처음에 되게 깜짝 놀랐거든요. 어, 내가 이렇게 게으른가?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불필요하게 버리고 있는 시간들을 확인하셔서 그 부분들을 조금씩 줄여나가시면 여러분들이 계획을 짠 대로 많은 시간을 확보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데 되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음은요, 스마트폰입니다. 사실 이거 문제가 심각하죠. 우리가 딱 공부를 시작하려고만 하면 카톡이 온다거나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의 영상이 딱 뜬다거나. 자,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버릴 수도 없고 내가 아무리 이걸 아, 신경 안 써야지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스마트폰이 우리의 공부를 도와주는 도구가 되면 어떨까라고 좀 생각을 바꿔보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세 가지 방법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캠스터디 그룹이에요. 화상회의를 통해서 이렇게 놓는 거예요. 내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사람들에게. 그 상태로 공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남들이 본다는 느낌 때문에 통제도 더 잘 되고, 이래서 요즘 되게 많은 학생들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요, 타임랩스예요. 타임랩스는 어쨌든 내 모습이 실시간으로 촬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내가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게 하루하루 갤러리에 쌓이면서 내가 그 모습을 보게 되면 아, 내가 이렇게 공부를 잘 하고 있구나 라는 성취감도 느낄 수 있거든요. 저는 라이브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을 쓰고 싶습니다 하는 친구들은 이 타임랩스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요즘 되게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고 있는 스터디윗미 영상을 활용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공부하시는 유튜버 분들이나 선생님들이 공부하는 모습들을 촬영을 하셔서 올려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틀어놓고 공부를 하시면 그 분위기와 함께 어, 뭔가 같이 공부한다라는 느낌은 누리실 수가 있게 되겠죠. 촬영하는 것도 부담스럽다 하시면 이 스터디윗미 영상을 통해서 분위기를 내시는 것도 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바로 체력 관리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지금 어, 체력이 되게 부족해, 왜 이렇게 졸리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봄이 됐잖아요. 계절이 바뀌면서 내 몸도 거기에 적응할 시간이 좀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어디냐? 식사하시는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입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두 가지 포인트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밥을 조금만 덜 드세요. 어떻게 그런 말 할 수가 있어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양을 조금만 줄여보세요. 배가 포만감만 안 느껴도 생각보다 졸리지 않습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정말 가벼운 수준의 운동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면 분명히 시간이 좀 있을 거예요. 산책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칭을 하는 정도. 너무 과도하면 또 체력을 소진해 버리니까 가벼운 수준으로 내 몸을 풀어줘서 내 몸이 굳지 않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방법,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신다고 하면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게 당연히 쉽지 않죠. 꿈이 있고 계획이 있어도 그걸 정말로 이렇게 차곡차곡 해나가는 게 사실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무너지고 이렇게 잘 안 되는 이 시기에 스스로에 대한 믿음도 떨어지고요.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눈을 들고 찾아보면 이 시기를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만 잘 활용하더라도 충분히 이 시간들을 잘 극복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내년 봄을 한번 그려보세요. 캠퍼스에 가서 여러분들의 여자친구, 남자친구와 손을 잡고 꽃도 구경하고 봄바람도 맞는 그 모습일지, 아니면 또 핫팩을 보고 있을지 잘 생각해 보시고 더 힘내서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핫팩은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지칠 수 있는 수험생활 좀 더 힘이 되고 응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